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삭 아버지 이삭이 이삭을 나이 들어서 야곱을 축복하는 이제 말씀이죠. 구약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도 그렇고 또 이삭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습니다. 오늘 원래는 에서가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야곱이 그 축복을 빼앗죠. 그러면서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에서의 탄식이 나옵니다. 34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 에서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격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긴 것, 받지 못한 거에 대해서 그냥 슬퍼하고 서운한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오늘 말씀해 보시면 소리를 질러서 슬피 울었습니다. 약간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 격한 반응이지 않나, 소리를 지를 만한 일인가 이것이. 그리고 그것이 슬피 울면서 뭐라고 고백하죠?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근데 이 34절 말씀에 이 에서의 탄식과 이 방성대곡이 38절의 말씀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 38절 마지막 부분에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34절과 38절에 이 에서의 마지막 탄식, 이 고백은 단 한 자도 틀리지 않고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34절과 38절에 단 한 자도 틀리지 않고 두 번이나 에서의 탄식과 슬피 울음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요즘 가정에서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받지 못했다고 해서 이렇게 슬피 울면서 이러한 격한 반응과 이러한 그 마음의 안타까움을 고백하는 자녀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격한 반응을 보이는 자녀는 없습니다. 왜 그렇죠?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가요? 그때 하나님과 지금의 하나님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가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축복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무게중심을 두고 있을까? 야곱은 야곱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지금의 부모와 그때의 부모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도 달라지셨나요?
동일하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가정, 이 이삭의 가정 그리고 야곱의 가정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을 때 아버지의 축복, 어머니의 축복, 그 축복의 언어, 축복의 기도가 이리 중요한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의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이미 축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축복의 말씀을 이제 곱씹어 보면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냐면 이 말씀을 사실에 입각해서 살펴보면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 다시 말하면 이삭이 야곱을 둘째를 축복할 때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적으로 아버지 이삭이 야곱에게 곡식과 포도를 준 적 있어요? <laughs> 곡식과 포도를 준 적 없습니다. 현실에 입각해서 사실에 근거해서 이 말씀을 추론해 보면 곡식과 포도주를 아버지 이삭이 준 적이 어디 있습니까? 준 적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가운데 37절에 보시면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냥 말이니까 이렇게 표현한 거 아닙니다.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이미 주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에 근거해서 추론해 보면 현실적으로 주진 않았지만 축복 기도를 할 때 곡식과 포도주에 대한 언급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오늘 그 말씀 가운데 28절 말씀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현실로 주었어요? 말로 주었어요? 계약서로 주었어요? 계약서 준 적 없습니다. 땅 문서 준 적 없습니다. 유산 물려준 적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서 축복 기도하면서 곡식과 포도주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기도한 거예요. 근데 오늘 이 37절 말씀 가운데 에서에게 다시 설명할 때 그 축복의 언어를, 축복의 기도문을 다시 복귀할 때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했는데 그 축복의 기도문을 다시 복귀할 때 에서 앞에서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어떤 것입니까? 축복은 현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좀 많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 부모의 축복을 너무 가볍게 생각한다라는 것이고, 부모조차 축복을 선포하고 기도할 때에 자녀를 위해서 이게 이루어질까라고 하는 믿음 없음으로 우리가 많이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모에겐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특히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주신 영적인 권세가 있습니다. 그 가정에 묶고 푸는 권세를 그 가정의 리더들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축복의 권세를 주셨는데 우리가 믿음의 부모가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첫 번째 아이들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첫 번째 늘 1순위는 뭐냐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축복을 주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 기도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모두 개인적인 것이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저는 여깁니다. 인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보다 더 큰 축복 없습니다. 모든 축복이 다 있어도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면 말짱 헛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떤 축복을 가지고 자녀를 매일마다 축복하고 나아가십니까? 여러분, 그 축복은 그냥 말 이상입니다. 그냥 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냥 칭찬이 아니다. 부모의 축복은 말과 언어를 넘어서서 현실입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현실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 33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렇죠? 이것이 이삭의 믿음이었고 그 아버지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곡식과 포도주를 야곱이 얻습니까? 못 얻습니까? 얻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얼마나 그 마지막이 풍족하고 가나안 땅에 정말 그 기근이 들었을 때 안전하게 그 노년을 보내게 됩니까? 축복은 말과 언어와 그냥 단순히 칭찬과 격려가 아니라 현실이다. 여러분, 두 번째 말씀 보시면 그 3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그 말씀 전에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 했던 말입니다. 에서보다 둘째 야곱을 주로 세웠다, 그런 말이죠. 근데 이것이 그냥 단순히 아버지의 언어가 아니라 어떻게 그것을 알겠어요, 아버지가. 근데 하나님의 개인을 향한 섭리를 담아낸 그 말을 이삭이 축복할 때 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축복은 현실이면서 동시에 운명을 담아내는 하나님의 섭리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매일마다 기도하면 알게 돼요. 이 자녀를 향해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품게 되는지 무수히 기도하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자녀를 향해서는 어떤 하나님의 섭리를 가지고 계시겠구나. 그런 것이 마음에 느껴집니다. 여러분, 축복은 단순히 말과 언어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를 담아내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그 자녀를 향해서 축복할 때 하나님의 주시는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섭리를 축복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오늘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 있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 이 말씀, 여러분 이 말씀 축복의 기도문이 많이 본 적 있으시죠? 어디서 보신 적 있습니까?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게 누구 때부터 시작한 축복 기도문이죠? 아브라함 할아버지 때부터 흘러내려왔던 축복 기도문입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받을 것이니라. 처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의 기도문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그 가정, 아브라함의 가정 가운데 처음 시작했던 하나님의 축복 기도문입니다. 근데 이것이 그 아브라함 당대에 끝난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 흘러가고 있고 이것이 야곱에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당대에 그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흘러왔던 이 기도문이 계속 세대를 거치면서 흘러가고 있고 유지되고 있고 이것이 전수되고 있으며 계속 흐르는 기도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3대에 걸쳐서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걸쳐서 동일하게 이 축복의 기도문이 흘러가고 있고 이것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축복의 언약이, 이거는 언약이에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이 가정 가운데, 가문 가운데 주시는 언약 기도문입니다. 이 언약의 기도문이 당대에 그치지 않고 이것이 아버지, 그 아들에게 계속 축복했으니까 그것을 얼마나 강조했겠습니까? 또 말했겠습니까? 이것이 그냥 그치지 않고 계속 흘러가더라, 전수되더라. 이런 얼마나 중요한 부분입니까? 우리가 많이 정말 자녀에게 소유를 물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아둥바둥 힘쓰는데 여러분, 그렇게 힘쓸 필요 없습니다. 좀 없어도 돼요. 근데 여러분, 축복의 언약이 끊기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가장 본질적인 축복의 언약문이 여러분 끊어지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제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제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축복의 언약이 여러분의 가문과 가정 가운데 계속 흐르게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